오늘 나는 용기내 챌린지를 도전해 보려고 한다. 용기내 챌린지란 음식 포장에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일회용품을 줄이고자 일회용품 대신 가정 내 다회용기를 들고 가 포장하는 캠페인을 말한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배달음식 소비가 급증하였고 일회용 쓰레기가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면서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용기내 챌린지를 도전하고 있다. 여름이 되면 해수욕장을 찾는 피서객이 증가한다고 한다. 그러다 보니 해변에서 가장 많이 발생한 쓰레기는 플라스틱 포장류라고 한다. 그래서 오늘 나는 바다에서 용기내, 용기내 챌린지를 도전해 보려고 한다. 용기내 챌린지 과정 공개.
아, 용기를 가져가서 혹시 거기에 용, 포장이 가능할까요?
여기 족발회랑 막국수랑 여기 밑반찬이.
응. 아, 아, 밑반찬은 저희 세트로 하나 나왔기 때문에 그냥 하나 드릴 수밖에 없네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럼 그냥 그렇게 주세요.
제가 하나.